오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 아, 저희 집에 한 이십오 년이 조금 넘은 어, 그런 랩탑 컴퓨터가 하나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버렸는데 버리기 전까지 작동을 했습니다. 그 컴퓨터의 운영체계는 본래 윈도우 밀레니엄이라는 것이었는데 윈도우 엑스피가 나온 다음에 그 엑스피로 운영체계를 바꾼 다음 한글, 엠에스 오피스, 그리고 성경 프로그램 등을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속도가 엄청 느려졌습니다. 아, 그래서 한글과 성경 프로그램만 남기고 다 지웠는데도 부팅을 하는데 몇 분이 걸리고 인터넷을 한번 하려면 답답해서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메모리와 하드의 용량은 작은 반면에 그 이후에 나온 소프트웨어들의 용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쓰지 않고 방치해 두었다가 이제는 필요 없이 된 물건이어서 지금은 버렸습니다. 그런데 교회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교회들이 너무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늘 새롭게 갱신되지 않으면 시대에 뒤떨어진 교회가 되어 그 시대와 사회를 품지 못하고 세상과 동떨어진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립니다. 그 결과 세상에 영향을 끼치고 이 세상을 구원해야 할 교회가 세상에 외면을 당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고 끊임없이 용량을 키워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한마디로 우리 성도들과 교회에는 부피가 있다, 용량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믿음의 지경을 넓혀라, 그런 얘기들을 가끔 합니다. 믿음의 지경을 넓혀라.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부피를 키워라, 믿음의 용량을 키워라, 그런 말이 될 것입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이 새해에는 우리의 용량을 업그레이드하고 키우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용량을 키우고 믿음, 소망, 사랑의 부피를 키우는 그런 성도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엘에이를 품고 미국 사회를 품고 더 나아가서는 온 열방과 세계를 품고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먼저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이웃을 충만하게 하고 이 사회를 충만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온 열방을 충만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충만하게 하는 것, 온 세상을 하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으로 편만한 세상을 만드는 것, 이것이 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하고도 영광스러운 일을 위해 교회는 부피를 키워야 하고 용량을 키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구절에 넓이와 길이와 높이라는 말, 더 나아가 깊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넓이와 길이와 높이, 이 세 차원이 만나면 여러분이 보시는 것 같은 저러한 어, 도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깊이라는 차원이 더해지게 되면 그릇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저러한 어, 깊이가 더해진 그릇이 만들어집니다. 성도나 교회는 부피를 가진 그릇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교회는 부피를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로 표현된 하나님의 사랑의 부피와 용량을 체험해야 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담을 수 있는 큰 용량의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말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우리 안에 품을 수 있을 만큼 큰 부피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부피는 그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께서는 인간의 영혼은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인간의 부피와 용량은 온 천하를 다 품을 수 있을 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함으로써 인간은 이 신적인 용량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풍자적인 것은 타락한 이후에도 욕심과 교만이라고 하는 면에서 인간은 엄청난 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과 교만은 얼마나 큰지 온 세상을 다 가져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 사회의 모든 혼란과 무질서와 어둠을 만들어내고 온갖 죄와 악을 만들어내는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티에스 엘리엇이라는 어, 그 작가는 황무지라는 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는 가득 찬 사람, 우리는 텅 빈 사람, 우리는 가득 찬 사람, 우리는 텅 빈 사람. 인간은 욕심과 교만, 죄와 어둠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는 가득 찬 존재지만 사랑, 겸손, 온유 등의 관점으로 보면 텅 비어 있는 이율배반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참 모순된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본래의 부피를 회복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충만하게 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부피는 모든 시대, 모든 지역, 모든 사람들을 다 포함할 정도로 넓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부피는 영원까지 이어지도록 깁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부피는 가장 흉악한 죄인에게 임할 정도로 깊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그 죄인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 수 있을 만큼 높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키워야 하고 용량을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볼륨이 점점 커지기를 원하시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충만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온 세상을 품는 교회, 이 세상 속에서 활발하게 작동하는 교회, 그리고 이 세상에 나누어 줄 것이 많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본래의 용량을 회복한 교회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성경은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 가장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넓이와 길이와 높이가 똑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신랑을 맞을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차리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도성은 네모가 반듯했고 그 길이와 넓이가 같았습니다. 그가 측량자로 그 도성을 지어 보았더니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똑같이 만 이천 스타디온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묘사한 것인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회복된 교회와 성도의 모습입니다. 남편을 위해 단장한 신부처럼 아름다운 그 모습은 네모가 반듯하고 넓이와 길이와 높이가 똑같았다라고 묘사했습니다. 성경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조화로운 모습을 넓이, 길이, 높이가 똑같다고 묘사합니다. 성도와 교회는 바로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되어야 할 모습이며 장차 회복된 성도와 교회의 모델이요, 완성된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 모습은 처녀가 시집가는 날 신부 화장을 하고 웨딩 드레스를 입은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여인이 웨딩 드레스를 입고 시집가는 날은 그녀의 일생 중에 가장 아름다운 날입니다. 우리 각자와 우리 교회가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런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일까요? 저는 그 모습을 이사야 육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우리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온의 의가 밝게 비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타오를 때까지 내가 잠잠하지 않으며 침묵을 지키지 않을 것이다. 이 절.
여호와를 위한 아름다운 면류관이 될 것이다. 사람이 다시는 너를 버려진 땅이나 황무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뜻으로 헵시바, 결혼을 했다는 뜻으로 뷸라라 부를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를 기쁘게 여기실 것이며 그가 너에게 결혼한 남편과 같을 것이기 때문이다. 오 절, 젊은 남자가 처녀와 결혼하듯이 너를 세운 자가 너와 결혼할 것이며 신랑이 신부를 보고 기뻐하듯 네 하나님이 너를 보고 기뻐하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그 백성이 어떤 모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을 어떻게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먼저 새 이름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십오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오 절에서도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개인과 공동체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름은 신비한 특성을 가졌습니다. 이름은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나 공동체에게 독특한 정체성과 사명감을 부여합니다. 이름은 개인이나 어떤 공동체를 특별하게 만들고 다른 것들과 구별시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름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오늘 사 절 말씀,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사람들이 다시는 너를 버려진 땅이나 황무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뜻으로 헵시바, 결혼을 했다는 뜻으로 뷸라라 부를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를 기쁘게 여기실 것이며 그가 너에게 결혼한 남편과 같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은 과거에 수치스럽고도 비참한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당한 여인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비참한 그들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버림받은 아내라고 불렸습니다. 그 땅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짓밟혀졌고 파괴되어졌고 황폐해졌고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헵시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인이라 라고 불릴 것이고 그 뷸라, 즉 결혼한 여인이라 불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름이 바꾸어진 후에 비로소 사라가 잉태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름을 바꿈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은 존재가 바뀌어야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믿음의 용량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전에 아브람은 오직 자신과 후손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후손과 땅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의 언약을 오직 자신의 후손이 번창하고 그들이 살 넓을, 넓은 땅을 얻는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후손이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자 인간적인 수단을 동원해서 첩을 얻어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십삼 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영적 암흑기가 찾아왔습니다. 십삼 년이 지난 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셔서 그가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아내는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온 열방과 민족을 품는 큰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넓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용량이 업그레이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람과 사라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새 이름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붙잡았습니다. 그들 안에 믿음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믿음의 용량이 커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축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새 이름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버림받 같았던 우리들, 버림받았던 것 같았던 우리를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헵시바로, 그리고 황폐해졌던 우리를 하나님과 결혼한 뷸라와 같은 존재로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부에 합당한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했던 그 백성과 땅을 회복시키시고 맞아주시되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는 신랑의 기쁨으로 맞이하시겠다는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는 교회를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신부로 맞아주시고 축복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한 다음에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말한 것은 단지 가정에 대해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궁극적으로 결론적으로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내인 교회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주시고 희생하셨습니다. 그만큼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임을 늘 자각함으로써 신부의 아름답고 순수한 영성을 소유하고 신랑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담을 수 있는 그런 부피를 키우기 위해서 늘 애쓰고 기도하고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름은 헵시바와 뷸라입니다. 사람들이 다시는 너를 버려진 땅이나 황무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뜻으로 헵시바, 결혼을 했다는 뜻으로 뷸라라 부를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를 기쁘게 여기실 것이며 그가 너에게 결혼한 남편과 같을 것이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이 교회가 헵시바와 뷸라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한 해 동안 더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 새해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신부로서의 정체성과 영성을 새롭게 확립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기뻐하시고 좋아하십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기쁨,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스바냐 삼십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그는 전능한 구원자이시다. 그가 너를 아주 기쁘게 여기시며 너를 말없이 사랑하시고 너 때문에 노래를 부르며 즐거워하실 것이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분은 구원을 베풀면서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면서 즐거워하시고 은혜를 주시면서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그 사랑은 안타깝게도 짝사랑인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특별히 호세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그래서 호세아는 한두 번도 아니고 거듭거듭 다른 남자의 품에 안개, 품에 안겨있는 그 아내를 용서하고 다시 데려옵니다. 그 말씀은 호세아와 그 아내를 말씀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상숭배에 빠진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비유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며 영적으로 음란해진 그 백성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은 짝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도 어쩌면 짝사랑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현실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기보다는 하나님 밖에서 기쁨과 만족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맘몬의 우상을 섬기고 쾌락의 여신을 쫓아가고 권세와 명예의 우상에게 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직도 교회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이상 짝사랑이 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셨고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이름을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느낄 때만 교회는 새로워질 수 있고 교회는 회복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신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기뻐하고 우리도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응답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사, 그분의 사랑과 은혜로 새로워지고 충만하게 채워주는 축복을 누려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쁨을 우리의 심령 속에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사랑과 은혜로 부어주시고 신령한 복과 능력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당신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믿음의 용량이 업그레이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는 아름다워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아름답게 단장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 모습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새 예루살렘이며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티나 주름이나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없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교회를 자기 앞에 내세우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신랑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신부인 교회를 가장 아름답게 꾸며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자신 앞에 가장 정결하고 가장 온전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부피가 온전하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두 개의 선이 만나서 십자를 이룬 것이 아닙니다. 십자는, 십자가는 그 중심에서 좌우 상하 이렇게 네 선이 중심에서 뻗어 나간 것입니다. 먼저 좌우로 뻗은 것은 넓이와 길이입니다. 위로 뻗은 것은 높이입니다. 그리고 아래로 뻗은 것은 깊이입니다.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긴지, 그 사랑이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는 우리가 오늘 이 세상 속에서 얼마만한 용량을 가진 성도가 되어야 되는지, 얼마나 많은 용량을 가진 교회가 되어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런 십자가의 용량을 갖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정체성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신부가 가장 행복할 때는 어떨 때인가요? 신부가 가장 행복한 때는 자신의 온 몸과 마음을 열고 신랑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그리고 신랑의 그 사랑에 응답하여 자신의 온 마음과 마음을, 온 몸과 마음을 오로지 하여 신랑을 사랑할 때입니다. 이때 신랑과 신부는 하나가 되고 신부는 신랑으로 충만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신부는 신랑의 사랑의 넓이, 길이, 높이, 깊이를 체험하게 되고 그것을 체험함으로 가장 행복한 상태가 되고 자신의 부피가 업그레이드 되는, 자신의 상태가 업그레이드 되는 신비하고도 황홀하고도 충만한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러므로 신랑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용량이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같은 아름답고 조화로운 모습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부피의 회복, 용량의 업그레이드, 이것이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바라보고 가야 할 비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되어지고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그리스도와 결혼한 공동체로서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가 풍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의 정체성을 붙들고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용량을 가진 교회가 되어 온 세상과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교회, 이 세상과 이 역사 속에서 좋은 영향을 끼치고 아름답게 잘 작동되고 이 세상을 앞장서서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